예, 안녕하세요. 예, Money 라인의 에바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전에 제가 일목균형표의 퍼펙트 패턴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얘기를 드렸었는데, 검색기를 하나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잖아요. 그죠? 급등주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데서 급등이 많이 나오거든요. 라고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예, 거두절미하고요. 9일 신고가가 나오면은요, 26일 신고가가 나오면 전환선 기준선이 같이 올라가면 52일 신고가가 나오면은요, 그러면 일목균형표의 퍼펙트 패턴은 어떤 거냐 하면은요, 모두 상승하면, 예, 그럴 경우에 제가 퍼펙트 패턴이라 그래요. 그죠? 그런데 이게 중요하죠. 그죠? 전환선하고 기준선 간격이 좁을수록 좋은 거야, 여러분들. 예, 전환선, 기준선 가격이 좀 벌어지면은요, 천천히 올라가는 성격이 있어요. 그죠? 근데 전환선, 기준선이 딱 붙어 있거나 간격이 좁으면은 급하게 올라가요. 급하게 올라가. 그죠? 그게 급등주 찾아내는 방법이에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이거를 찾아내는 로직을 하나 만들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결론은 뭐예요? 50일 신고가 종목만 찾으면 돼. 네, 요것만 찾으면 돼, 요것만. 그럼 검색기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진짜 그런지 보세요. 오늘 대동기어, 컴투스홀딩스, 한미글로벌이 잡혀야 돼요. 그죠? 자, 0150으로 들어갑니다. 그죠? 주가 범위가 1,500원 이상, 시가총액이 500억 이상은 뭐 동일하고요. 조건식에서 여러분들 주가 등락률 넣어야 되죠. 그죠? 네, 뭐 제가 늘 쓰는 게 5% 이상입니다. 그죠? 5% 이상. 전일 종가 대비 5% 이상 요 조건만 추가할게요. 그죠? 상봉 고가 조건은 넣을게요. 그죠? 조건식에다 신고가 치시고, 네, 종가로 바꿔주시고, 일주기 4봉 중 신고가, 그게 3봉 고가 돌파 로직이에요. 네, 그거 하나 눌러주세요. 그죠? 네, 그 다음에 후행 스팬이 전환선보다 위에 있는 거 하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그죠? 조건식에다 후행 스팬 쳐보세요. 네, 후행 스팬 비교 하나 들어가셔가지고 후행 스팬이 전환선보다 위에 있는 조건 하나 넣읍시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신고가를 하나 더 넣으세요. 그죠? 신고가.
이번에는 예, 52일 동안의 신고가죠. 그죠? 종가로 해가지고 예, 52봉중 신고가 그 종목, 그 조건을 넣고요. 검색을 해보면은요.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그죠? 대동기어, 한미글로벌, 컴투스는 무조건 나올 거다. 그죠? 이게 진정한 급등주 검색기예요. 그죠? <laughs> 이제 거래량 조건만 넣으시면 돼. 그죠? 장 초반에도 잡힐 수가 있으니까 거래대금 하나 넣을게요. 20억 이상 된 거 찾자 그랬잖아요. 그죠? 2천 넣으세요. 추가. 조건식에서 주가 비교. 아침에 음봉 떨어지는 거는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영봉전 시가보다 영봉전 종가가 큰 조건. 예. 근데 이거를 주주길이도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그죠? 주주기. 추가. 아, 뭐 룸이 있으니까. 월주기. 추가. 요거를 좀 위로 올릴게요. 네, 요것도 좀 위로 올리고요. 이것도 위로 올리고. 재정렬. 거래량 조건을 넣어야 되죠. 그죠? 장 초반에도 잡아야 되니까. 네, 거래량 가로 열고 N봉. 일봉전 거래량 대비 영봉전 거래량이 100% 이상. 아, 이거 뭐 무조건 집어넣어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거래량 비율 가로 열고 전일 거래량 대비가 있을 거예요. 그죠? 예, 여기서 이제 3분 주기로 하나 넣을게요. 3분 주기. 요거 10% 이상이라 그랬죠. 그죠? 5분 주기도 하나 넣읍시다. 빨리 잡아야 되니까. 40% 추가. 10분 주기도 하나 넣을게요. 80%. J부터 K까지 가로로 묶어주고요. and를 더블 클릭으로 바꿔주세요. 거래량 순위 하나 넣읍시다. 그죠? 거래량 순위. 예, 상위 150개는 돼야 된다. 추가. 예, 근데 거래대금 순위도 하나 넣읍시다. 그죠? 대금 순위. 네, 요것도 상위 150 추가. 네, 그 다음에 거래량 순위하고 거래대금 순위는 가로로 묶어주시고 OR로 바꿔주세요. 그죠?
예, 그러면은 아주 엑기스만 나올 거예요. 그죠? 컴투스홀딩스, 한미글로벌, 대동기어, 대동 이렇게 엑기스만 나올 거예요. 그죠? 거래량 조건을 넣었더니 그렇죠. 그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확인. 그죠? 대상 변경을 안 했다. 그죠? 대상 변경에 가서 추천을 선택하시고 인포스탁 테마를 선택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제외하는 거는 뭐 여러분들 마음인데 관리 종목 뺄게요. 불성실 뺄게요. ETF 뺄게요. 초저유동성 뺄게요. 투자 경고도 뺄게요. 그죠? 환기 뺄게요. 스팩 뺐어요. 장기과열도 뺄게요. 그냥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대주가능 ETN 권리락 다 뺐어요. 그죠? 자, 이제 저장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그죠? 네, 1,500원 이상, 500억 이상, 일봉이 양봉인 거, 일양, 주봉이 양봉인 거, 주양, 월봉이 양봉인 거, 월양, 예, 주가 등락률 5% 이상, 예, 그 다음에 아침에 빨리 잡기 위해서 사봉중 신고가, 이 조건을 넣을게요. 그죠? 이게 3봉 고가 돌파 로직이라 그랬죠. 그죠? 3봉 고가 돌파 로직. 예, 요거 대신에 요걸 놓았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원래는 후행 스팬이 골밴 상단을 돌파해야 급등이 많이 나온다 그랬는데 이거는 키움에서 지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후행 스팬이 전환선보다 위에 있는 조건을 대신 넣었어요. 그죠? 후행 스팬이 전환선보다 위에 있는 조건을 넣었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 넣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중요하죠. 그죠? 52봉중 신고가. 장 초반에도 잡아야 되니까 그래도 20억 이상 되는 걸 잡자는 거고요. 거래량 비율 100% 이상 또는 첫 3분봉 거래량이 10% 이상, 첫 5분봉 거래량이 40% 이상, 첫 10분봉 거래량이 80% 이상. 빨리 잡아야 되니까. 싸게 빨리 잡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는 5화 조건입니다. 요거. 여기까지 5화 조건. 요것도 5화 조건. 그죠? 뭐 여기다가 또 뭐 다른 거 넣으셔도 되거든요. 뭐 룸이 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 정도로 해도 검색기는 52 신고가 종목들은 여기서 딱딱 떠요. 그죠? 오늘 뭐 4종목 떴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그죠? 대동. 얘도 퍼펙트 맞죠? 그죠? 전환선 올라가고 전환선 기준선 딱 붙어서 올라가고 선행원 선행도 딱 붙어서 올라가죠. 그죠? 대동기어 얘도 맞죠? 그죠? 후행스팬 올라가고 전환선 기준선 딱 붙어 올라가고 25일 앞에 있는 선행 원투 딱 붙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얘도 마찬가지죠. 그죠? 컴투스도 마찬가지죠.
근데 오늘 꼬리가 많이 달려가지고 좀 찝찝하기는 한데, 그죠? 예, 근데 보조지표를 보니까 컴투스가 오늘 꼬리를 많이 달았죠. Stochastic slow가 골드가 안 나왔어, 그죠? 한미글로벌은요. 근데 얘는 stochastic slow가 퍼센트 K가 퍼센트 D보다는 위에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대동기어 얘도 마찬가지죠, 그죠? 근데 RSI는 다 과열권에 가 있을 거예요, 그죠? 한미글로벌 RSI 과열권, 대동기어 RSI 과열권. 그러니까 여기다가 조건 하나 더 추가를 시킨다 그러면은 stochastic slow에서 퍼센트 K가 퍼센트 D보다 위에 있느냐, 그 조건 하나 넣으면 좋겠죠, 그죠? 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일목 퍼펙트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 네, 검색기도 만들어 드렸어요. 자, 어려운 시장 잘 활용하셔서 큰 수익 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네, 네이버로 가세요. 카페로 가시고, 네, 원하는 카페 글을 찾아보세요. 거기에다가 Money 라인이라고 쳐보세요. 카페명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그 에바다가 나팔 불고 있을 거예요. 그 더블 클릭하세요. 네, 그럼 우리 카페 들어올 수 있고요. 준회원까지는 무료입니다. 무료. 문자 회원이라는 게 있고요. 1개월 문자 회원, 6개월 정회원, 아카데미 회원, 공부하시는 분들, 매수 매도법, 수식, 종목 검색기 아카데미, 그 다음에 1년 VIP 이렇게 있어요. 후원 회원은. 아, 근데 나 혼자 매매하는 너무 힘들어요. 아, 타점을 못 잡겠어요. 이런 분들은 들어오셔서, 야, 에바다가 찍어주는 거 확률이 되게 높다더라. 그죠? 아, 높아요. 실제로 여러분들. 후원금이 이렇게 부담 가는 수준은 아닐 거예요. 공지 게시판. 공지 게시판을 눌러보면 맨 아래에 보면은요, 준회원 자동 등업 안내. 방문 3회 이상, 댓글 5번 이상, 좋아요 하트 5개 이상 누르면은 준회원이 자동으로 돼요. 그죠? 그럼 3일 기다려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죠? 카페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3회잖아. 그죠? 하루만 해도 준회원으로 자동 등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원 회원들에 대한 안내가 여기 있어요. 공지 게시판 보면은 VIP 회원, 아카데미 회원, 정회원, 문자회원 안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은 6개월 정회원 혜택은 어떤 거가 있고, 1년 VIP는 어떤 혜택이 있고, 문자 회원은 문자만 보내드립니다. 아카데미 회원은 1년 동안 또는 6개월 동안 또는 3개월 동안 공부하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 네, 근데 문자는 내가 보내드려요. 아카데미 회원들도. 네, 그리고 뭐 정회원 게시판 뭐 이런 데 올라가 있는 수식하고 검색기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고요. 1년 VIP 회원에 대한 혜택이 뭐가 있냐 보시고 싶으시면 공지 게시판 보시면은 1년 VIP 회원 질의응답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클릭해 보세요. 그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할 만한 거 거기 다 올려놨거든요.
그리고 VIP 회원들에 대한 수익 종목을 확인해 보고 싶으시면은 매일 올라가는 당일 VIP 매매 수익 종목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일 올려요, 제가. 예, 근데 올리는데 여러분들이 아이 그거 뭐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실제로 추천했는지. 그 밑에 이제 VIP 앞으로 나갔던 이 문자도 같이 올리거든요, 제가. 예, VIP 또는 아카데미 회원, 6개월 정회원, 문자 회원한테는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그리고 보시면, 아침에 한 9시경에 추천을 했었구나. 예, 그리고 그냥 뭐 욕심 안 부리고 대충 팔고 도망갔구나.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채널 성장에 큰 도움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물러갑니다.